점령을 합시다. 쳐주고 로 막타 쳐줍니다. 네, 이렇게 알렉산더는 멸망을 시켰고요. 자, 그리고 수메르 만났네요. 길가메시. 오케이. 야, 한꺼번에 유레카가 왕창 사였죠. 그리고 얘네들은 레벨업을 해줍시다. 아까 일부러 얘네들 공격 안 하는 이유가 레벨업 해주기 위해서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곱창수리. 야, 치첸이사 벌써 건설했죠. 이제 그리고 내정을 한번 해볼까요? 내정 좀 하다가 독일이 각이 보이면 독일을 칩시다. 현재 상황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전 세계를 하나의 큰 기계라고 생각해요.
수메르가 기술 생산력, 과학 생산력이 월등하네.
기계는 예비 부품과 함께 배달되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수메르를 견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일단 진급을 찍어주고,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이 카드를 바꿔준 다음에 진급을 합시다. 자, 기사도 업그레이드 가능하니까 돌격 찍어주고요. 얘는 코끼리 하나, 상 하나 캡시다. 올림피아, 여기는 상업중심지 하나 짓자. 상업중심지를 하나 지어서 상인의 숫자를 좀 늘릴게요. 지금 고루고루 문화승리 아니면은 과학승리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복승리도 가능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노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독일은 일단 비난을 합시다. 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 일단 제가 페르시아를 멸망시켰기 때문에 살라딘이 공개 비난했고요. 길가메시도 마찬가지로 전쟁왕으로 비난하고 있죠. 자, 일단 새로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일단 수메르가 과학력이 지나치게 높기 때문에 어떻게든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문화력도 장난 아니고요.
수천 명의 사람이 사랑 없이 살아왔지만 그 누구도 물 없이 살 수는 없었다. 수천 명의 모든 남.
수메르 위치를 일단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천문항법, 군사공학, 그 다음에 바다 테크를 좀 타야겠는데, 해양 테크를 타서 수메르를 견제를 한번 하러 갑시다.
그 다음에 정책을 규율을 빼고요. 직업군대 하나 껴주고, 그 다음에 능력주의 이걸로 턴문화를 좀 당기고요. 그 다음에 자연철학까지 하나 꼽아서 문화랑 과학력을 조금 땡깁시다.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이 궁수들을 다 석궁벽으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야, 턴골이 마이너스가 됐네. 턴골이 보자. 수입보다 지출이 훨씬 많아서 그런데 여기도 상인 좀 뽑을게요. 그리고 정찰병 하나 뽑읍시다. 뽑아서 바다 쪽에도 한번 유닛을 보내보고, 얘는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돈이 없죠 지금. 오히려 턴골이 마이너스라. 그냥 턴 건너뛰고 요 아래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경계합시다. 거절. 아까 전에 그래도 독일이랑 국경거래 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좀 더 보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마가 막고 있네. 자, 요거는 빨리 외교부 뚫고 계몽주의랑 민족주의를 뚫어서 내정과 전쟁에 힘을 좀 쏟아 부을게요. 자, 저 턴골드 마이너스를 어떻게 채우려나? 자, 일단 말을 턴골로 한번 땡겨볼게요. 5골드, 6골드, 7골드, 8골드, 9골드, 턴 8골드. 이렇게 하나 합시다. 자, 그리고 포탈라궁을 지었고 턴 넘길게요.
តើប្រជានុរាស្ត្ររបស់ព្រះ
아마 종교 창실 안에서 이렇게 비난한 것 같고, 그래도 말 교환을 해서 턴골드가 조금 플러스가 됐죠. 이건 일단 밝혀봐야 수월하기 때문에.
내가 바라는 건
자, 그리고 여기 석궁병이 하나 있네요. 자, 그리고 얘는 어디로 경로를 꽂아줄까? 그러나 프레슬라프. 자, 프레슬라프에 하나, 아니다. 프레슬라프에 하나 꽂아줄게요.
그리고 위인 한번 볼게요. 위인 뽑을 만한 위인이 제임스 형을 6.5점. 이거는 석유를 먹는 게 아니라 지도상에 표시되는 것 뿐이라서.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먹을만한데? 근데 제가 지금 산업구역을 못 짓죠. 인구가 부족해가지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는 일단 건설자 하나 뽑을게요. 알렉산드로폴리, 여기는 지금 주거 공간이 굉장히 부족한데 여기 담수 아예 없이 지어서 송출 하나 뚫어줄게요. 그리고 갤리를 일단 먼저, 아니다, 이거 유레카 안 받고 일단 저거 먼저 뚫어서, 조선 먼저 뚫어서 빨리 바다 쪽으로 정찰을 한번 보내봅시다. 그리고 여기 주둔지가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야만인 주둔지도 빨리 없애줄게요. 사치도 많이 부족하네. 자, 오케이. 자, 상하 하나의 수은과 4골드면은 이 정도면은 제가 2등이니까 하나 바꾸죠. 자, 지금 현재 상황이 1CT, 2CT, 3, 4, 5, 6, 7CT네요. 도시 수 자체는 넉넉한 편이긴 한데, 자, 그리고 현재 상황 보면은 크메르가 꼴찌고요. 독일이 그 다음, 수메르가 저랑 기술수는 12개 차이. 그리고 턴 문화는 제가 상당히 높은 편. 아무래도 고르고 특성상 이 아크로폴리스 때문에 문화를 빨리 땡길 수 있는데, 대신에 지금 관광이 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는 캠퍼스 하나 지읍시다. 이거 남은 애는 언덕 개발 타일을 개간을 하고, 일단 그리고 이 기사 유닛들은 독일 쪽으로 보내줄게요. 독일 쪽에 보내서 독일이랑 한번 부딪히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마케도니아는 멸망을 시키긴 했는데 마케도니아 말고 다른 문명들은 멸망을 안 시킬게요.
나는 배를 침수할.
자, 이거는 뒤로 빼자. 빼고 만약 멸망시키면은 어쨌든 간에 문화 승리하는 데는 굉장히 큰 손해가 있어서 멸망까지는 이제 안 시키고, 자, 그리고 여기는 식량을 최대한 산출을 해서 빨리 인구수 하나 제한을 뚫은 다음에 특수지구를 하나 더 지읍시다. 이쪽으로 보내주고 석공병도 가지고 이렇게 이쪽에. 그래서 전쟁 걸자마자 포위를 할 수 있게끔 한 다음에 이게 이름이 뭐더라? 마인츠? 마인츠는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쟁 보상금으로 덩굴도 왕창 땡기고 경계. 자, 그 댕댕이가 어디지? 여기 근처에 댕댕이 한 마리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요. 아이씨, 뭐야. 이런 버그 좀 없앴으면 좋겠다. 여기에 적이 있으면은 갔다가 알아서 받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 독일이랑 누구랑 싸우고 있나? 지난 것뿐이요. 싸우긴 싸우는데 그냥 단순히 프레슬라프 먹으려고 싸우는 거네요. 얘는 자동 탐험합시다. 여기에 야마의 주둔지 하나 있을 텐데.
훌륭한 외교관은 여자의.
아, 있네요. 그리고 스파이 하나 뽑읍시다. 정책을 마키아벨리즘 꽂아서 스파이 지금 턴이 너무 많이 소요되니까 5턴이나 줄였죠. 여기 궁수가 있네. 자, 기사 열로 하나 또 보내주고요. 그리고 원거리 딜러를 배치를 합시다. 그리고 얘는 업그레이드 가능하니까 얘도 업그레이드 하나 해주고요. 얘는 열로 가지고 여기 지금 산출량이 장난 아니죠. 아, 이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진화하게.
야, 32, 20개. 예, 격차가 줄어들진 않네.
마음으로 창조.
자, 드디어 건축기술 연구 완료됐고. 자, 시장 하나 지어줄게요. 그리고 얘는 그라나다에 교역 하나 꼽아주고. 좀 나와주면 안 되나? 여기서 경계, 얘도 경계, 여기서 경계. 자, 그리고 장갑보병도 옮겨주고요. 아이씨, 왜 안 움직여? 검사도 보내주고, 벽공병도 보내주고, 얘는 열로 가지고. 자, 비단 하나 개간을 해주고요. 얘는 빨리 야만이 잡아줍시다. 귀찮게 하지 말고. 이거는 자동 탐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됐다. <clears throat> 그리스가 확실히 영토 자체는 언덕이 굉장히 많아요. 죄다 언덕이죠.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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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게다가 초원도 아니고 평원이라 그 타일 산출량 자체는 이제 어마어마한데, 문제는 식량이 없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식량이 없기 때문에 성장이 더뎌져서 망치의 효율을 최대한 못 보완하는 그런 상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개간을 좀 해주고 싶긴 한데 궁수가 있어가지고 절로는 못 가고 그냥 스파르타 땅이나 개간은 좀 합시다. 이걸 한 칸씩 당겨줘야겠다. <clears throat> 경계. 여기 밭 이렇게 삼각형으로 지어줘서, 자, 여기 드디어 길을 뚫었다. 이 프레슬라프 막타 한번 노려볼까요? 대충 슬슬 눈치 보다가 독일이 거의 다 잡을 때쯤에 댕댕이로 이제 막타를 치는 거지. 근데 그러려면 전제 조건이 거의 피가 딱 한 요 정도 남았을 때 제가 막타를 쳐야 한다는 건데, 그 정도까지 남기 위해서는 솔직히 그 정도까지 남기도 힘들고.
상인에게 속임수를 쓰기 전에는 제대로 된 흥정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아주 정직.
자, 그럼 잠깐 정책을 변경합시다. 지역군들 빼고 여기다가 상인연합을 넣어서 성고를 좀 땡깁시다. 12가 올랐죠. 자, 드디어 여기는 홍수로 연결이 완료가 돼서 주거가 팍 늘었고 본격적으로 개간을 좀 해줍시다. 그리고 얘는 여기로 합류하자. 위에 있는 검사도 여기로 합류시키고요. 야, 이거 길막. 또 길막을 하네. 드디어 홍콩 만났고 여기에 수메르가 있네요. 자, 수메르가 생각보다 멀진 않네. 그래도 아예 반대편이었으면은 견제 가기도 힘들었을 텐데 이 정도면은 배 같은 거 끌고서 수메르 한번 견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마인 주둔지 얘는 경계. <clears throat> 문명 아직 두 개를 못 만났는데 어씨 또 렉걸. 제가 또 문화력 높이기도 좋고.
반짝이는 모든 것이 다 금은.
여기부터 다시 해야 되네. 상인연합을 바꿔 껴줘서 통골 확보하고요. 여기는 아까 건설자 얘는 여기로 합류였죠. 위에 검사도 합류였고 이렇게 배치해주고, 여기는 아까 길막, 얘는 아까 여기 수메르. 자, 그리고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은데 여기에 아까 야마인 주둔지가 있었으니까 다른 데로 돌아갑시다. 이왕 이렇게 된 거. <clears throat> 위인도 한번 봅시다. 현재 위인이
폭파, 건축, 전.
아마 다음 작가는 제가 먹을 것 같고요. 예술가는 지금 만나지 못한 문명 하나 먹을 것 같고, 이 문명이 뭔지 궁금한데? 아마 콩고 아니면 러시아일 가능성이 좀 높긴 하다. 여기 또 뭐 지어줄 게 없긴 한데 석공병 하나 뽑아서 아테네를 방어나 합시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우주정거장 그건 줄 알았네. 작업장 같죠, 작업장. 자, 기사 움직여주고요. 자, 공병도 배치를 해주고, 자, 검사 배치해주고, 이제 거의 다 둘러쌌죠, 마인츠를. 턴 넘기기. 이쪽으로 건너와서 이쪽 서쪽 맵을 좀 밝혀줍시다. 경계. 또 다 경계. <clears throat> 이 아래쪽을 좀 더 살펴보고, 플레슬라프를 먹었네요, 독일이. <clears throat> 아, 이거 막타 칠걸. 이 정도 막타 칠 수 있는데. 아, 그래도 어차피 피가 찼구나. 피가 차면 막타 못 치죠. 자, 그리고 아크로폴리스를, 아니다, 올림피아에서 공섭타 뽑아서 공성추랑 같이 치면은 시너지 효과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플레슬라프는 어차피 다 죽어간 도구이니까 일단 사절은 안 넣을게요. 그리고 그라나다가 보자. 아, 이게 일단 사절은 좀 아껴둡시다. 다 경계 지키고요. 제재소 그리고 상륙해서 여기 안쪽을 좀 둘러봅시다. 얘는 이제 신대륙 한번 발견합시다. 너무 이쪽에만 오래 있었어. 야, 그리고 드디어 석공명이 나왔네요.
Yinek yiset.
자, 새로운 문명인 이집트를 발견했고요. 자, 새로 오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야, 여기 야만이 왜 이렇게 많냐? 빨리 야만이 저지를 해야겠는데? 여기서 몰려나오네요. 자, 기마배 하나 뽑고. 야, 난리 났네. 일단 여기 기사로 좀, 여기 있는 기사로 쫓아내야겠다. 야, 몰려 내려온다. 야, 수메르 그리고 땅이 되게 크죠? 그리고 다행인 게 아까 여기에 질산 칼륨 하나 발견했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질산 칼륨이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 아, 근데 쿠마시가 먹고 있는데 아직 개간은 안 했네요. 아라비아는 여기 남쪽에 있고.
자, 이거 합류해주고요. 검사도 이쪽으로 갑시다. 두 턴 뒤면은 공성탑이 나오니까 공성탑이 나오면은 치러 갑시다. 그리고 누가 옥스퍼드 대학을 완성을 했는데 어씨 아파라. 29, 35, 22. 기술 차이가 점점 벌어지네. 자, 돌도 하나 찍어주고. 그러면은 자, 기마병을 열로 하나 보내야 되겠다. 열로 하나 보내고. 자, 여기는 아크로폴리스 하나 지어줄게요. 인접 보너스 많이 받는 여기다 하나 지읍시다. 에베소에 건설자 하나 뽑아주고. 스파르타에는 잠깐, 여기 하나 보내서 수메르 쪽에 빨대 하나 꽂아줄게요. 그리고 진급 하나, 레인저 숲이 아니니까 레인저 하나 찍어주고요. 네, 슈르파 여기에 그래 도구기 하나 있네. 자, 일단 얘가 공개비난 하기 전에 국경 개방 좀 합시다. 오케이. 미리 국경 개방 해놔서 그 이집트를 발견하더라도 국경을 뚫고 지나갈 수 있도록. 그걸 철을 하나 달라고 하는데, 까짓 거 철 하나 교환합시다. 어차피 저 위에 여기 철 두 개나 더 있기 때문에.
인류의 네 가지 특징.
자, 그리고 인본주의 완성이 됐고요. 스파이 방금 뽑았으니까 마키아벨리지 빼고, 규율 하나 낍시다. 지금 야만인이랑 싸우고 있으니까 규율 하나 껴서 야만인 빨리 토벌을 합시다. 그리고 스파르타 건설자 하나 뽑아줄게요. 여기에는 고화성막 하나 뽑아주고, 아까 여기 가던 말이 어딨지? 아, 여기 있네요. 펠라 여기에는 성수가 애매하네. 등대 하나 뽑아주고 슈루파게 규역을 하나 꽂아줍시다. 얘는 우르에 가서 기술이나 한번 훔치라고 합시다. 이제 스파이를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때죠.
자, 그리고 무스카트 만났네요. 길가메시가 종주이고, 자, 상업중심제 지은 특수지구에 쾌적도를 제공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도시국가입니다. 다음 턴에 그리고 독일을 칩시다. 자, 그 표트르 맞네요.
Здравствуйте.
마지막 지도자 표트르. 표트르도 바로 국경을 뚫어줍시다. 미리미리 국경을 뚫어주는 게 좋으니까. 자, 표트르랑 국경 개방했고요. 표트르가 과학력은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나는데 문화가 1등이네요. 표트르가. 야, 이거 아프다. 뒤로 살짝 빠져있고, 그 다음에 독일이랑 전쟁합시다. 개전 이후 공식전쟁
Wie wollt ihr?
나가기. 공성탑 여기 붙여주고 공성추도 여기 붙여주고요. 이렇게 하면 포위가 됐죠. 이렇게 갖다 대주고 얘도 갖다 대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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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검사는 일단 여기 뒤로 빠집시다. 여기에 바로 주둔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바로 다골 한 대. 자, 여기 언덕 개발해주고. 지도가 끝이 안 보이네. 다음 턴이면 바로 여기 먹을 수 있겠네요. 이름이 마인츠. 자, 머스킷병으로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무기고 하나 있어야 되네. 그러면은 이 하이데베르크를 빨리 점령을 해서 이 주둔지를 뺏어먹고 여기에 무기고를 하나 올립시다. 그리고 기사 있죠. 그리고 야만인이 쏟아져 내려옵니다. 귀찮게 되는구만. 얘는 일단 여기서 피 좀 채워야 될 것 같고, 약탈당하는 거는 어쩔 수 없겠네요. 미술관 여기서 방어, 그리고 석공격으로 툭 쳐주고요. 얘가 강 건너 공격할 거 확실히 페널티가 심하죠. 그리고 점령을 해줍니다. 마인츠.
디펜스 얘는 강 건너서 기사 하나 쳐주고요. 여긴 근데 별로 개발이 덜 된 도시라 딱히 그렇게 중요한 도시는 아닌데 어쨌든 가장 치기 쉬워서 먼저 쳤습니다. 자, 그리고 장군 안나 은진가. 야, 이거 생산력 봐. 현재 상황을 보면은 오케이. 현재 상황 35개, 22개. 잠시 아프다. 일단 지금 모든 지도자들이랑 관계가 틀어졌네요. 야, 고맙게도 크메르가 어그로를 끌어주네. 원형극장. 그리고 뭐 먹을 만한 게 없나? 무스카트 일단 타자를 좀 넣읍시다. 그리고 지금 턴 문화 자체는 제가 1등이거든요. 아크로폴리스 빨로 깡 턴 문화는 되게 높은데 그게 없어요. 관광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다 피를 채워주자. 는 근접류 찌르기 진급해주고. 안돼. 얘 아까 전에 진급이 안 했으니까 귀갑 하나 찍어주고요. 자, 아까 여기 털렸는데 이거 수리하러 갑시다. 얘는 턴 넘기고. 자, 여기에 이집트가 있네요. 이집트는 꽤 멀리 있네. 일단 이거 어그로 한 번만 더 끌라고 하고 그 다음에 피 좀 더 채운 다음에 칩시다. 쟤는. 그리고 얘는 피 좀 채우고. 하이델베르크 여기 주둔지를 먼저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진합시다.